이게 추운 날에는 가급적 산책을 피하시는 게 좋은데 어떤 아이들은 산책을 안 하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아이들이 있어요. 특히 단모종들이 그렇다면은 옷은 반드시 필수고요. 그다음에 목도리로서 체온을 좀 보존해 주시는 것도 좋고요. 발도 좀 시렵기 때문에 신발까지 같이 신겨서 산책을 시켜주시는 게 얘들 건강을 위해서 스트레스를 방지를 위해서 좋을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실내에도 도움이 되겠지만 실외에도 그냥 일반 골판지 박스, 더 나아가서 스티로폼 박스를 해주시는데 체온을 조절하고 동상을 예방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. 특히 그, 어, 체온 유지하는 데 있어서 한 마리가 유지하는 것보다 두 마리, 세 마리 같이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엉겨 있으면은 체온 유지가 더 잘 되거든요.